유퀴즈?
On the block.
아, 그때 아직 방송 안 봤나요, 승관 씨? 아니 뭐.
이거는 의상이 딱이다. 아, 승관 씨 한번 써봐요.
오, 야, 잘한다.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야. 아, 어울린다.
승관 씨 근데 발이 좀 발가락이 차갑거나 그러지 않아요, 지금?
딱 갈아 신으려고 그랬는데.
아, 갈아 신으려고 찰나에.
아유, 네.
오늘 아침에 와서 오늘 저녁까지 해주세요.
아, 진짜요?
그렇게.
있어요?
사실 죄송한 마음으로 왔어요, 진짜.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진짜.
아, 왜 그렇지?
이게 일단은 예.
아, 그래도 세븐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편이에요.
아, 저희 양호한 편이에요?
예.
우리 스타일리스트가 잘하시네요.
얼굴 빼고 여기 차림새가.
아, 차림새 거의 다 가렸는데 뭐. 예.
얼굴 빼고.
네. 어? 승관아. 네. 어? 승관아. 우리 세븐틴.
야!
아, 깜짝이야.
세븐틴. 아유, 웬일이야? 유퀴즈 온 더 블럭.
유퀴즈 온 더 블럭. 안녕하세요.
승관. 너 어디가?
저 바비큐 녹화 있는데 시간 잠깐 남아가지고.
아, 그래요? 아, 진짜. 아, 이게 너무 좋은데?
아, 지금 시간 많이 없죠?
아니요, 있어요.
아, 있어요?
아, 그럼 우리 잠깐 좀 같이 좀 얘기 나눠도 돼요? 예, 합석 좀.
매니저님 괜찮을까요? 잠깐. 아, 네네.
아니, 지금 우리가, 아, 좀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현아 씨, 왜 갑자기 얘기를 안 해요? 좀 앉아도 돼요?
네네.
<laughs> 왜 이렇게 긴장?
여기 좀, 예. 막 퀴즈를 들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네.
예.
아, 이쪽에 아무도 안 지나가고 여기 몰려 있어가지고 싸움 난 줄 알고.
예. 예.
아, 싸움 난 줄 알고?
아, 싸움 난 줄 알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아, 진짜.
앉아 계시길래 하다가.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셨어요?
지금 이제 방송 녹화가 있어서.
몇 시부터 녹화해요?
스탠바이가 7시인데 거의 1시간 텀이 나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어우! 와!
선배님 안녕하세요!
그러셨구나.
어우! 와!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 뭐야?
에이핑크!
아, 에이핑크!
여기 압구정 로데오가 네.
여기가 이게 오후 4시, 5시 되니까 스케줄들을 많이 아유, 야!
아, 여기가? 네.
나온다!
안녕하세요.
나나 뒤차! 뒤차 있어. 아유, 야! 아유. 어디? 스케줄 가는 거야? 들어가! 연예인들이, 어휴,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씨 미안해. 아니, 그래도 우리가.
불러놓고 뭘 하라는 그
아니.
아, 승관 씨 미안해.
표정이신데.
네, 미안합니다.
아니, 예. 아니, 좀
예.
네.
갑작스럽게 우리도 좀 너무 놀라가지고 좀 어?
저희도 압구정에서 오늘 연예인들 만나면 반가워서.
아니, 우리가 분명히 약속했거든요.
계속 재석이 형이 큰 차만 지나가면 연예인!
예.
연예인! 연예인. 네, 아.
여기가 이제 여기 완전
아, 좋습니다. 우리 저 두 분을 얘기하다 지금 만나가지고 승관 씨하고 좀 많은 얘기는 나누지 못했지만 그래도 세 분에게 똑같이 저희가 퀴즈 기회를 드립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를 얘기하시면 돼요. 네. You quiz!
유퀴즈?
오케이.
<laughs>
아, 그때 아직 방송 안 봤나요, 승관 씨?
아, 승관 씨.
아니, 뭐,
OS? OS?
예, yes.
Yes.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세 분께 여쭙겠습니다. You quiz!
유퀴즈?
예.
Yes.
오케이.
좋습니다.
Yes, yes.
자, 문제 드립니다. 최근 비틀즈 출신의 이 가수가 36년 만에 솔로 앨범 Egypt Station으로 빌보드 200 차트 1위에 올라 화제가 되었습니다. 70대 나이에도 저력을 과시한 이 가수는요, Yesterday, Let It Be, Hey Jude의 작곡가이기도 한데요. 이 가수는 누구일까요? <laughs> 자, 표정이
아, 이거.
이걸 나한테 왜 물어봐?
표정이 5초의 시간 됩니다. 5, 4,
존 레논? 아니야.
3, 2, 1. 정답은 폴 맥카트니였습니다.
아,
아유, 아, 존 레논 아깝다.
야, 아깝다.
아, 했을 텐데
말도 안 돼.
뭐가 말이 안 돼요.
제가 만약에 탄다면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네, 진짜로.
아, 진짜예요?
못 맞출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지금?
네, 저는. 아, 이미지라도 좋아요.
어쩌나 어쩌나
아, 죄송합니다.
이미지라도.
어쩌나.
아, 어쩌네.
네. 자, 마지막 선택. 뭐 객관식도 좋고 주관식도 좋아요.
저도 주관식.
좋습니다.
아, 수고하신.
자, 어차피 주관식은 한 문제가 남았기 때문에.
아.
네. 가을철 짐승의 털이 가늘어지는 현상을 뜻하는 이것은요, 털끝만큼 적거나 조금인 것을 비유하는 말인데요. 이 음절의 이 한자어 무엇일까요?
한자어요.
예.
한자어라면 이제
5, 4, 3, 2, 1. 4, 3, 2, 1.
간담선을.
간담선을. 자, 정답은
아, 내가 알 거?
추호입니다. 추호.
추워.
추호의 거짓말도 없이.
아,
추호의.
아이고, 아이고,
오늘 이게 좀 아깝네요.
아, 아쉽다. 이게 살짝만, 아니, 살짝만 돌아갔어도 폼페이.
문제 순서만 잘 갔으면, 폴 맥카트니하고 폼페이만 갔으면. 자, 저희가 그 대신 선물을 세 분께 좀 드릴게요. 요즘 인싸 안경이라고.
요즘. 네네네.
이거 완전 핵인싸, 핵인싸. 이거는 의상이 딱이다. 아, 승관 씨 한번 써봐요.
오, 야, 잘한다.
역시 연예인은 연예인이야.
잘한다.
아, 어울린다.
승관 씨 근데 발이 좀 발가락이 차갑거나 그러지 않아요, 지금?
딱 갈아 신으려고
여기도 막.
아, 갈아 신으려고 했는데 찰나에.
그랬는데, 아유, 네. 절대, 네.
해나 씨도 한번 써봐요. 해나 씨도 이거 저 굉장히, 예. 오. <laughs> 어울린다. 어울려. 좀 아쉽죠?
네.
100만 원 못한 거 아쉽죠?
해나 씨 지금 졸려요?
아니요, 빨리 도서관 가야 돼요.
왜?
공부하러.
좀 우리가 뭐가 돼요?
아, 잠깐, 지금까지 우리랑 잘 놀다가 <laughs> 이제 와서 갑자기.
<laughs> 자, 우리 승관 씨 오늘
네.
네, 정말
네.
녹화 잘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어!
아유, 우리 시민 부승관 씨.
야, 오늘, 야.
아, 우리 시민 부승관.
안녕하세요.
아, 우리 시민 부승관.
아, 승관 씨.
여기서만큼 우리 그냥 시민.
평생 시민 할 수 있어요. 네. 그냥
예, 예,
정말
선량한 시민.
시민, 시민.
유퀴즈와는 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시민이세요.
아.
예. 아니, 여기 저 우리 세븐틴의 우리 저 멤버거든요. 부승관 씨라고.
예.
세븐틴 의상도 여기서 좀, 네.
예, 많이 했어요. 사이즈도 있고, <laughs> 이름도 우주도 있고.
우지.
아유, 맞아. 아유.
야.
와.
이름 멤버별로 다 디자인 바꿔가지고 다.
저희가 13명이어서 진짜 까다롭거든요.
그러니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요게 이제 세븐틴.
야,
맞아요.
이게 여기서 한 거예요. 아, 이것도 진짜.
와.
저는 아직도 기억하는 게 저 왼쪽 그 빨간 의상이 버건디가 안감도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멋있다.
이게 느낌이. 춤추면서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중요해요.
속 재질도 되게 중요한데 이게 너무 편해가지고 기억이 남았었는데.
이거 왜냐면은 저 사실 겉에 있는 느낌이 안까지 이어지면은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그렇죠.
목 진짜 따가워요.
진짜, 예.
예.
오늘 아침에 와서 오늘 저녁까지 해주세요.
아, 진짜요?
진짜요?
그렇게.
있어요?
사실 죄송한 마음으로 왔어요, 진짜.
그래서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진짜.
아, 왜 그렇지?
이게
아, 그래도 세븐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편이에요.
일단은 예. 저희
아, 그래요.
굉장히 저기.
양호한 편이에요? 우리 스타일리스트가 잘하시네요. <laughs> 왜냐면은 일주일에 예를 들면 음악 방송을 저희가 5개는 기본으로 한다면 그 방송사마다 의상은 다 달라야 돼요. 그러면은 그 요청을 빨리빨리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아침에서 저녁에 나옵니까, 옷이요?
예?
네.
부지런히 해야죠.
저희가 가장 바쁠 때가 연말이에요. 콘서트, 3, 4, 9, 시상식.
그렇죠. 맞아요.
다 하죠, 다.
저희가 한국 아이돌 그룹이 한꺼번에 다 나오면 너무 막 정신없어요, 그때는. 제작은 옷은 거의 있기 때문에 다른 옷인데 우리하고 이제 눈에 안 보이는 경쟁이 하는 거죠.
진짜 있어요.
우리 옷이, 우리가 해준 가수 옷이 좀 튀어야지. 그 나름대로 그게 있으니까.
아,
저희는 그게 진짜 전쟁이거든요. 왜냐면은 그 한 해를 좀 활약했던 가수들이 나와서 하는 그런 공연이기 때문에 멋있게 보여야 돼서 <laughs> 계속 수정 수정 더 튀어야 될 것 같다. 더 멋있어야 될 것 같다. 이러면 안 보인다. 하면서 피팅이 진짜 오래 걸려요. 연말 옷들이.
와, 그렇구나.
이게 또 장난 아니구나. 아, 저 뒤에 의상도 저 있는데 저건 또 누구 의상?
저게 뉴스였을 거예요.
뉴이스트 동호 씨.
아, 뉴스 동호 형이.
아,
아, 이게, 아, 뉴이스트 동호 씨가,
예.
네.
아, 의뢰한 옷이에요?
예.
이건 또 특이하네. 이건 또 뒤에 이렇게 지퍼가 있네요.
예.
그쵸. 이게 왜냐면 이제 무대를 하고 콘서트를 하고 첫 번째 오프닝 딱 무대 끝났어요.
이건 또 뭐야?
많이 안 친해요.
그 내려오면 전쟁이잖아요. 막 빨리 벗어, 빨리 벗어.
빨리 갈아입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또 내려버리고 이제 또 마이크
그냥 내려버리는구나, 이거를.
아, 이것도 멋있다.
교체하고
한번 예를 들어서 이거를 입고, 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입고,
아, 이게 그러니까 입고 콘서트를 끝내고.
자, 막 무대를 자, 어디 빨리 벗어, 빨리, 빨리 마이크하고
끝났다. 빨리 벗어, 그래서 쫙 내려버리는구나, 이렇게.
아, 이게 뒤에서 그래서 지퍼를 다는구나.
야.
달고 벗고.
이거 옷 멋있다. 이거 누구 옷이에요, 이거는요? 이거 누구 옷이에요, 이거는요?
여자 아이돌 그룹.
아, 그래요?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기회도 있네요.
네, 죄송합니다.